1학년 때는 간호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그냥 모든 교과, 비교과에 녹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2학년 때부터는 노인간호라는 구체성을 갖고 노인간호와 관련된 탐구 활동들이 교과나 비교과 활동에 많이 드러나되 억지로 엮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좀 자연스럽게 녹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3학년 때부터는 노인간호와 최근 이슈인 재택의료 관련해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는 대한민국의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재택의료, 이렇게 스토리를 잡아서 3학년 때는 좀 더 노골적으로 간호학과를 희망한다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그중에서 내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 같다 하는 비교과가 있을까요?
1학년 행동종합 및 네, 행특.
행특.
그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간호사라는 직업이 정해져 있는 학과인 만큼 이제 이타성이나 의사소통 능력 이런 게 많이 중요시 되는 학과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1학년 때 반에선 어떤 사람이었고 3년간 학급 임원을 하면서 선생님들께는 어떤 모습으로 비춰졌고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잘 드러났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.